좋은 결과물로 정규리그 우승을 했었고 드디어 이제 챔프전 일, 이 차전이 나왔습니다. 그동안에 우리가 해온 대로 꾸준히 해오면 분명히 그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반드시 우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수비적인 부분이 강한 팀이기 때문에 저희 천안의 날카로운 창으로 반드시 뚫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원정에서 저희 팀은 상당히 강한 면모를 여태까지 보여왔습니다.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이기지 않을까. 어, 이 차전은 당연히 저희 안방 홈이기 때문에 아마 이 대 일 승리로 가능해 봅니다. 김포 드디어 내년에 케이 투로 진출한다는 모든 기사들이 지금 난 상태고 우승 트로피는 우리 천안이 가져갈 테니 김포는 조용히 케이 투로 가십시오.
어느 팀이든 우리에게 도전장을 내민다면 그 도전장을 받아주는 대신 긴장은 하고 와야 됩니다. 우리가 왜 일 위인지 보여줄 것이고 챔피언은 우리 것입니다.
김포의 이슬찬 선수와 한희욱 선수, 조양기 선수가 저랑 친분이 있는데 우리가 리그 때 두 번은 졌지만 삼, 세 번 때는 또 다를 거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냥 집 밟아 드리겠습니다.
경기를 준비를 하면서 내려서지 않고 우리가 제일 잘하자는 거를 요구를 했기 때문에 경기에 맞춰서 전술과 전략을 잘 짜가지고 좋은 경기를 할 생각입니다. 딱히 누구 지목은 할 수 없지만 전 선수들 특히 전방에서의 어떤 그런 훌륭한 스트라이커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준비해가지고 일단 뭐 후회 없는 경기 할 생각입니다. 스코어 예측이라는 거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겠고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안배라든지 어떤 전술적인 거 그런 부분에서도 변화를 줘서 경기를 임할까 합니다. 예. 김태영 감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성향이 적극적인 어떤 그런 축구를 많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우리하고의 어떤 그런 것도 상당히 상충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 그거에 맞춰서 전술 전략을 잘 해가지고 뭐 어, 경기 할 겁니다.
저희가 올해 천안이랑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저희가 이겼고 천안 정도는 저희가 가볍게 이기고 우승하겠습니다. 일단 일, 이 차전 둘 다 실점은 안 하도록 최대한 노력할 거고요. 공격진들이 요즘 득점력이 많이 올라와서 일 차전 이 대 영, 이 차전 이 대 영 보고 있습니다. 솔직히 선수는 제가 아는 사람이 없고요. 어, 그 고차원 코치님 조심하십시오.